안녕하세요, 이른새벽입니다. 원래 오늘 돌즈클로젯 이 일차 이벤트로, 이벤트라기보다 컨텐츠로 삼십, 아니 사십오 연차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영상을 찍던 도중에 날라가서 오늘은 아쉽게 사, 단 삼 연차 대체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모습은 사십오 연차를 해서 얻은 옷들로 꾸민 모습이에요. 굉장히 예쁘죠? 자, 이제 기계도시의 인형 단 삼 연차 그리고 플러스 알파, 육 플러스 알파 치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엔 중복이고요. 두 번째도 중복, 마지막 역시 중복이네요. 이제 중복을 처리하러 가볼 건데요. 이렇게 중복을 처리해줍니다. 그리고 이걸로 이렇게 바꾼 후에 자, 마지막으로 단 한 번 갑니다. 네, 중복이네요. 아, 원래 오늘 진짜 사십오 연차 할 수 있었는데 진짜 너무너무 아까워요. 그거에서 이 날개도 뽑고 정말 이 눈도 뽑고 이쁜 거 많이 뽑았거든요. 제 클로젯 한번 보실래요? 이것도 뽑았고 이것도 뽑았어요. 그리고 이 머리 이것도 뽑고 이것도 뽑았는데 진짜 너무너무 아깝다. 그죠? 그리고 이 눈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. 정말 이 분밖에 안 되는 짧은 영상이네요. 그럼 자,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.